자, 오늘은 벌통을 하나를 또 만들었습니다. 제가 낮에 낮에 장계읍에 갔다가 장수말벌에 공격을 받고 튀어나온 벌이에요. 근데 요놈들이 장수말벌하고 흑말벌하고 달라들어서 거의 전멸을 시켰고, 여왕은 날개가 하나 잘렸어요. 날개가 하나 잘려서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그게 벌이 모여있길래 딱 제 한 주먹 정도만 살아있습니다, 벌이. 그래서 그놈들을 데리고 와서 지금 개상 두 개를, 삼상 두 개를 내렸어요. 그걸 내려서 이쪽에 지원을 해줬습니다. 뭐 소주 안 뿌렸고요. 뭐 다른 짓 안 했어요. 그냥, 그냥 무조건 합봉. 그래서 벌통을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여왕을 같이 집어넣어 놨습니다. 이제 지켜봐야죠. 지켜보고 지네들이 마음에 안 들면 이 안에서 또 새로운 형태를 이루어서 여왕을 만들어내겠죠. 왜냐면 알장을 같이 넣어놨기 때문에. 자, 오늘은 또 요놈을 또 잡았어요. 이야, 신기하게 생긴 말벌. 진짜 진짜 야, 새로운 종 아닌가 싶어요. 자, 요게 제 봉장에서 간간히 지금 계속해서 보입니다. 근데 이게 굉장히 행동이 좀 굼떠요. 행동은 굉장히 굼뜨고, 어, 침은 있어요. 근데 아, 쏘여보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아직 쏘여보지는 않았습니다. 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는 없어요. 근데 요놈, 요놈 진짜 새로운, 새로운 종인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꼬리를 누르면 침이 이렇게 나옵니다. 말벌이 침 맞죠? 아이고, 독, 독 흘러나오는 거 봐. 침 끝에서. 흑말벌과 털보말벌의 교잡종인가? 어쨌든 새로운 놈이 탄생을 한 것 같다. 자, 봉장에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요. 간간히 한 번씩 보입니다. 꾸준히 보이는 거 보니까 아, 이 종이 결국은 번식을 하고 있다. 그런 것 같아요. 아, 저, 저 있네. 요 놈이 아, 새로운 종이 번식을 하고 있다.
자, 그렇게 해서 한 통을 만들어 봤습니다. 뭐 물론 이 안에 있는 애들이 다 남의 집이에요. 남의 집에서 한 조각씩 한 조각씩 모아서 만들었고, 그 다음에 기존에 제가 저 소주 박스에 받, 받아갖고 왔어요. 근데 정말 한 주먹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왕 날개는 하나 잘렸고, 그래서 여왕의 구실을 못 할 수도 있습니다. 여왕의 구실은 못 할 수도 있어서 어, 작은 애벌레장하고 이제 막 태어난 로얄젤리를 분비하고 있는 애벌레장하고, 그 다음에 어, 알이 좀 섞여 있고 봉충이 조금 섞여 있는 놈을 같이 집어넣었어요. 그래서 소비가 다섯 장인가 여섯 장인가를 제가 막 쑤셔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켜봐야죠.